자, 이거는 이제 삼십칠 조도품으로. 뭐 질문 지금 공부한 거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해 주세요. 잘 보이시나요? 자, 읽어보세요. 우리 치원 스님 한번 읽어보죠.
삼십칠 조도품. 한국 불교의 깨달음에 해당하는 가장 근접한 단어를 초기 불교에서 찾아보면 견도나 무학위보다는 언어적으로 보디파키야가 가장 가까울 것이다. 그 뜻은 깨달음의 요소이고 삼십칠 조도품이 바로 깨달음을 주는, 도와주는 삼십, 서른일곱 가지의 요소이다. 즉 사념처, 사정근, 사여의족, 오근, 오력, 칠각지, 팔정도 등의 일곱 가지 종류인데 또한 서른일곱 가지 보리분법이라고도 한다. 이러한 수행 방법을 통해서 깨달음을 성취할 수 있기 때문이다. 삼십칠 조도품은 모두 팔정도 안에 배제될 수 있다. 배제할 수 있다. 사정관은 정정진의 다른 이름이고 사념처는 정념을 수행하는 구체적 방법론이다. 칠각지는 사념처를 수행하여 깨달음을 얻는 일곱 가지 단계, 사여의족은 정정을 취하는 방법론이다. 이와 같이 본다면 오근과 오력을 제외하고는 모두 팔정도의 안에 섭렵될 수 있다. 오근과 오력은 팔정도의 수행을 바르게 잘 하는지 모자라거나 지나침이 있는지를 관찰하는 시스템이다. 이를테면 오근은 믿음, 노력, 정념, 삼매, 지혜의 다섯 가지이다. 믿음이 지나치면 지혜가 부족하여 맹신에 떨어지기 쉽고 지혜가 지나치면 믿음이 부족하기 쉽다. 또한 노력이 지나치면 들뜸이, 삼매가 지나치면 게으르기 쉽다. 그러므로 정념의 기능 중 하나는 이들을 알아차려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다. 오력은 오근의 반
자, 여기까지. 자, 지금 여기서 하고자 하는 그 얘기는 뭐냐면은 삼십칠 조도품이 중요한데 삼십칠 조도품은 전부 다 어디 안에 들어갈 수 있다고 했어요?
팔종.
팔정도 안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팔정도를 삼십칠 조도품과 동시에 그렇게 이해하면 편리해요. 자, 그런데 그 안에 안 들어가는 것이 스물일곱 개는 들어가요. 스물일곱 개는 들어가는데 안에 안 들어가는 것이 오근과 오력인데, 이 오근과 오력이라고 하는 것은 팔정도를 조화롭게 닦도록 해주는 것이 오근이고, 팔정도를 닦아서 일어난 힘이 오력이 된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 오근 오력의 열 가지도 팔정도와 외연으로 얽혀 있고, 그 다음에 삼십칠 조도품 가운데서 스물일곱 가지는 내연으로 얽혀 있다라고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연결이 되는가? 정견, 정사, 정어, 정업, 정명, 그 다음에 정정진이 있는데 이 정진 안에 사정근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정념에 사념처가 들어가고, 정념에서 정정으로 갈 때 정정과 정념의 중간에 무엇가 있느냐? 사선의 상태에서 칠각지가 아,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칠각지는 정념과 정정 중간에 나오는 필연적인 그런 상태이고요. 그 다음에 사여의족은 정정이 정정을 얻기 위해 필요한 그런, 그런 이제 심리적인 상태예요. 자, 이렇게 해서 팔정도 안에 칠각지, 사여의족, 사념처, 사정근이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서로가 다 연결이 되어 있고, 오근은 그 팔정도를 통해서 나온 힘, 아니 팔정도의 조화로움, 그 다음에 오력은 팔정도에서 나온 힘이 된다. 자, 그러면 오근과 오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 돼요. 계속 오력은,
정념의 기능 중에 하나는 이들을 알아차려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다. 오력 오근은 오근에 반대되는 것을 다스리는 능력이다. 믿음으로 불신을 다스리고 노력으로 게으름을, 정령으로 부주의함을, 삼매로 들뜸을, 지혜로 어리석음을 다스린다. 그러므로 다섯 가지 힘이라 한 것이다. 또한 오근은 중생의 금기이다. 신심형과 지혜형의 사람, 노력형과 무심형, 무심형의 사람, 그리고 좀처럼 삶에 감정이입이 안되고 말똥말똥 알아차림형, 이렇게 다섯 가지의 금기가 있고 이 금기들을 다 아는 것은 오직 부처님만이 가진 능력이다.
자, 그래서 음, 오근이 그 조화를 주는 것이라고 그렇게 했는데, 무엇이냐면은 오근이 믿음으로써 불법승 삼보에 대한 불신을 다스리게 되고, 노력으로서 게으름을, 정념으로 부주의함을, 삼매로 들뜸을, 지혜로 어리석음을 다스린다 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clears throat> 이 다섯 가지의 심리적인 상태, 예를 들어서 불신, 게으름, 부주의함, 들뜸, 어리석음, 아, 이런 것들은 아, 수행자에게서 다스려야만 되는 상태고, 그 다스려야 되는 수행자의 기본 그 반대되는 상황을 어, 오근의 힘으로 아, 다스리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대치법을, 대치되는 번뇌를 다스린다고 할 때 오근이라고 해요? 오력이라고, 오력이라고 해요? 그때는 오력이라고 어, 하는 거예요. 음, 음, 계속 읽어보세요.
오근 중 첫째가 바로 삼보에 대한 신심 또는 신뢰이다. 왜냐하면 불교 수행의 시작은 불법승 삼보에 대한 신뢰에서 출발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부처님과 가르침, 그리고 이 가르침을 수행하는 교단, 이 삼보에 대한 신뢰가 없다면 승려나 불자로서의 생활이 순탄치 않을 것이다. 또한 삼보에 대한 의심은 수다원을 성취함에 있어서도 결정적인 장애이다. 그러므로 삼보에 대한 신심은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고 수행의 근간이 되는 것이다. 이러한 관점에서 부처님은 어떤 분이신지 살펴보고자 한다. 우선 성문 제자들은 갖추지 못한 붓다만이 지닌 여섯 가지 지혜가 있다. 그들은 중생들의 다섯 가지 근기를 아는 신통지, 중생들의 잠재적 번뇌를 아는 신통지, 동시에 물과 불을 일으키는 신통지, 삼계의 온 중생에게 일으키는 대연민심의 신통지, 실체를 아는 신통지, 일체를 아는 신통지, 걸림없는 신통지 등이다.
일체를 아는. 자, 이게 음, 우리는 부처님의 능력을 어, 지금 여기서 무애해도 가장 초기에 나타난 부처님이 아라한과 다른 능력이라고 하는 것을 이 빨리 경전에서 가장 초기에 나타난 것이 이 여섯 가지예요. 나중에 설일체 유부에서 십팔 불공불법을 얘기하고 있고, 어, 대승경전에서 십팔 불공불법을 얘기하는 건데 그건 후기에 정리한 것이고, 가장 초기에 아라한과 부처님이 다른 능력을 설한 것이 바로 무애해도에 나오는 이와 같은 여섯 가지 능력의 차이점이에요. 자, 그래서 첫 번째가 중생들의 다섯 가지 근기를 이제 아는 신통지인데, 어, 이 근기가 어, 어떤 사람은 쉽게 잘 믿는, 의심하지 않고 믿는 그런 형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아, 약간 욕심이 강해서 항상, 항상 언제나 어디서나 보면은 뭔가 어, 생산적인 일을 그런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정진형이라고 해요. 세 번째로는 항상 알아차림, 냉철하게 이렇게 알아차리기를 좋아하는 그런 형태가, 그런 형이 있고, 네 번째로는 무엇인가에 빠지기를 좋아하는 형이 있어요. 어, 뭐, 무언가를 하더라도 거기에 푹 빠져서 감정이입이 잘 되는, 아, 그런 형, 선정형. 그 다음에 지혜형은 여기에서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의심이 많은, 예, 뭐든지 그냥 단순하게 믿지 않고 왜 그러는데? 어, 그 정말로 그렇다고? 어디에 나왔는데? 계속 끊임없이 그렇게 의심을 하는 형을 여기서는 이제 지혜로 어, 그렇게 보고 있어요. 자, 그래서 어, 믿음형이 가지고 있는 단점이 뭘까요? 예? 맹목적이어서 무슨 허물이 있을까요? 크게 인생 망치는 수가 있죠. 사이비 교주를 만나면. 예, 그렇기 때문에 믿음형이, 근데 믿음형은 좋은 스승을 만나면 아주 빠르게 그렇게 수행에 들어가고 있는데 인생이 그렇게 순탄치만 한가요? <laughs> 그래서 어, 믿음형은 무엇으로서 어, 보충과 조화를 해야 되죠? 의심을 좀 하는, 그렇게 사려를 하는 그런 것으로 보충을 해줘야 돼요. 자, 그래서 믿음형은 어, 의심으로 보충을 좀 이제 해줘야 되고, 경전에 바탕한 의심으로. 그다음에 하루 종일 열심히 일을 하는 그런 정진형, 너무 이상적이잖아요. 어, 결국 자기가 일해서 그 자기가 그 벌고, 그 다음에 그 일을 열심히 하니까 거기에서 과외가 나와서 남에게 이제 베풀어 준다. 굉장히 이상적인 현대형인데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어, 노력을 많이 하는 사람 잠도 좀 덜 자고, 그 다음에 움직임을 많기 때문에 조금 차분하지 않고, 어, 그래서 어, 실수할 때가 많아요. <laughs> 노력을 너무 많이 이제 하는 사람들은. 이제 그런 사람들은 뭐로서 교정이 돼야 될까요?
예, 차분하게 안정된 삼매의 힘으로 교정이 돼요. 그래서 어, 이 정진을 많이 하는 사람은 이제 그걸 가라앉히려면은 어, 삼매를 닦는 것을 이제 저기를 해야 되죠. 자, 그런데 선정형의 반대로 사람이 있어. 어, 어, 차분하고 선정형의 사람이 있어. 차분하면 좋죠. 근데 이 선정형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허물이 뭐가 있을까요? 에? 게으르다, 어, 게으르기, 바깥 일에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일에 대해서는 손 하나 까딱 않는 그런 이제 게으름이 이제 있어요. 이제 그래서 그 게으름 때문에 어 뭐라고 할까, 다른 부분이 소홀해질 수 있죠. 그래서 선정형은 노력을 조금 하는, 그리고 선정형은 만족을 잘해요. 만족을 잘하기 때문에 자기의 과위가 이 정도 있으면 더 이상 더 앞으로 나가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건 노력이 조금 필요한 그런 것이고, 지혜형은 무슨 허물이 있을까요?
무슨
네, 쉽사리 믿지 않아요. 믿지 않으니까 믿어야 배를 타고 배를 타야 떠나가지. 늘 육지에서 맴도는 거야. 떠나가지는 않고. <laughs> 수행을 해도 <laughs> 수행의 시작점에서 늘 이것저것 비교하다가 <laughs> 막상 이렇게 타고 건너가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사람에게 뭐가 부족해요? 신뢰, 믿음이 부족하죠. 그래서 이 사람은 신뢰를 이렇게 닦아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어, 그, 그 다음에 정념, 알아차림은 아무리 강해도 그거는 해롭지 않다. 그래서 정념은 강할수록 좋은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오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서로 밸런스를 유지해줘야, 아, 그래야 좋은 거예요. 그래서 오근은 아, 어떤 것을 오근이라고 하느냐? 어떤 하나의 성향을 보고 그 성향이 치우쳐진 것을 반대되는 그런 성향으로서 그것을 밸런스를 맞춰주는 것, 그것을 하는 기능을 오근이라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오력은 무슨 차이점이 있어요? 오력이라고 하는 것은 그 반대되는 번뇌들을 무찔러 버리는 능력이 생기게 되면, 그러면은 신심과 정진과 정념과 정정과 정혜로 어, 그것을 통해서 반대되는 번뇌를 무찔러 버릴 수 있게 되면 그걸 뭐라고 하느냐? 그것을 오력이라고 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가 부처님이 가지고 있는 능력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은 어, 다섯 가지 근기. 아, 이 사람은 신심형이다. 이 사람은 정진형이다. 이 사람은 선정형이다. 이 사람은 지혜형이다를 알아서 거기에 맞추어서 수행을 가르쳐주는 능력을 부처님이 가지고 계시고, 두 번째의 부처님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아누사야. 그것은 잠재된 번뇌예요. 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전생에, 어, 전생에 이렇게 닦아놓은 혹은 전생에 기억된 여러 가지 잠재된 번뇌들, 그것이 백 년 묵은 거, 오백 년, 그 다음에 만 년 묵은 그런 오래된 번뇌들을 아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사리불의 제자와 어, 금세공사 제자와 그 다음에 부처님과의 그 일화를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어요. 누가 기억하는가요? 어, 사리불 존자에게 어떤 제자가 왔는데 사 개월 정도 수행을 했는데 처음에 왔을 때보다 몸이 더 수척해지고 신심이 떨어져서 속퇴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자, 그때 이제 사리불 존자는 부처님에게 속퇴하기 전에 부처님한테 인사를 하고 가거라 하고 부처님에게 인사를 했어요. 인사를 하니까 부처님이 첫눈에 보시고 얘는 수행을 잘못하고 있다 라고 아신 거죠. 자, 그래서 사리불에게 너는 어떤 명상 주제를 줬는가? 부정관을 가르쳐 줬습니다 라고 하니까 이 사람은 전생에 오백 세 동안 금세공사로 아름다운 것을 만들던 직업을 한 생도 두 생도 아니고 오백 생애 동안 그렇게 살던 사람이라서 이 그 부정관을 하면은 인생에 낙이 없어서 출가의 의미를 못 느낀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어떤 주제를 가르쳐 줬냐면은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색의 금을 떠올릴 수가 있는가? 떠오르게 하죠. 그리고 그 아름다운 금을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연꽃으로 바위 덩어리만하게 크게 만들 수가 있는가? 마음속으로. 어, 그, 이, 그러니까, 어, 이 사람이, 아, 저는 금방 만들었습니다. 그 황금으로 만든 그 연꽃에 아침에 이슬이 맺혀서 청초하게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가? 어, 조금 있다가 어, 저는 그게 보입니다. 관상을 하는 거예요. 그 청초한 이슬이 바로 끝에 있는 그 금, 그 이파리를 닿으면서 금 이파리가 조금씩 조금씩 색깔이 변색하는 것을 볼 수 있는가? 자, 그렇게 해서 녹이 슬어서 금 이파리가 끝에서 하나하나 떨어져 나가는 거, 시들어가는 것을 관상을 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남은 한 잎까지도 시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떨어져 나가는 것을 딱 보았을 때 그때 사베 상카라 아니짜, 모든 조건 지어진 것은 무상하다는 것을 그것이 마지막 연꽃이 떨어질 때 딱 깨달음을 얻었어요. 이제 그래가지고 어, 얼마 안 돼서 바로 아라한과를 이제 성취하게 되죠. 자, 여기서 차이점은 뭘까요? 사리불 존자와 그 다음에 부처님과의 차이점. 이게 이제 부처님이 아까 그 사리불 존자를 약간 꾸짖으셨던 어, 모든 것을 철저한 논리를 통해서 이렇게 저기를 하지만 이 전생을 직접 보거나 타인의 마음을 직접 보거나 하는 그런 이제 신통지가 조금 부족한 거예요. 그리고 그런 신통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어, 그 중생들의 성향과 근기에 맞춰서 명상 주제를 주거나 가르치는 능력이 많이 부처님하고 차이가 나게 아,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중생들의 잠재적 번뇌가 무엇인지를 아는 그런 신통지가 중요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이게 바로 부처님께서는 이것을 다 가지고 계셨다. 자, 그런데 사리불이나 목련존자나 다른 대제자들이 부처님만큼은 아니더라도 그런 신통력이 아예 없을까요? 이게, 이게 이제 차이가 나는데, 어, 어떤 제자는 백 생, 어떤 대작사는 이백 생, 어떤 제자들은 오백 생, 어떤 제자는 일 겁, 어떤 사람은 이 겁, 이런 식으로 자기의 그 삼매력에 의해서, 삼매력에 따라서 그 전생을 아는 능력이 각각 좀씩 달라요. 그렇다고 해서 부처님의 제자들이 아예 없다는 것은 아니고, 부처님장, 부처님처럼 모든 중생들의 그 시작할 수 없는 그 번뇌들이 다 보이거나 거기까지는 되지는 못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부처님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 뭐냐면은 야마카라고 해서 어, 물과 불이라고 하는 것은 정반대되는 물질이잖아요. 근데 부처님께서 삼매에 들어서 신통을 일으키면은 몸의 한쪽에서는 물이 흘러나오고 몸의 한쪽에서는 이제 물도 냉수겠죠. 냉수가 흘러나오고 몸의 한쪽에서는 불이 나오는, 그래서 한 몸에서 물과 불이 동시에 발생하는, 음, 그리고 이제 이런 이제 물과 불이 동시에 발생하는 것과 같은, 어, 그런 신통력은 일반 외도들이나 다른 제자들에게는 어, 없다고 그래요. 음, 그래서 동시에 그와 같은 것을 일으키는, 그래서 부처님만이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세 번째 어, 신통력이고, 네 번째로는 마하까루나. 까루나가 뭐예요? 까루나가 연민심이에요. 연민심이 악인들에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악인들이 없을까요? 인간의 연구가 부족한 거예요. 악인들에게도 연민심은 있어요. 그런데 어떤 차이가 있어요? 그 연민심이 제한돼 있어. 자기 가족이라든지 아주 조그마한 곳에 연민심이 있어요. 지금 여기서 마하까루나라고 하는 것은 욕계, 색계, 무색계에 있는 모든 중생들이 자기 가족처럼 보이는 연민심, 그런 이제 넓은 연민심을 마하까루나라고 하고, 이거는 이제 욕계, 색계, 무색계 중생의 전생들을 다 보아야 그게 가능한 거예요. 연민심을 내려고 애를 써도 마음에서 안 늘어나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의, 이 생명들의 전생을 다 보고 나하고 전생에 얽혀있던 그런 것을 싱싱하게 그렇게 쳐다본다면 안 내려고 해도 연민심이 안 날 수가 없죠. 이거는 부처님이 가지고 있는 전생을 보는 신통력하고 갈려 있는데, 부처님은 욕계, 색계, 무색계의 모든 중생들에게 대연민심이 발해진다. 이게 네 번째 부처님의 차이점이고, 다섯 번째로는 일체종지. 이 세상에 있는 어, 음, 삼계 안에서 혹은 지옥으로부터 천상으로 해서 색계, 무색계로 해서 어, 성문, 연각, 보살, 그 다음에 부처까지 그것을 십 계라고 하죠. 이 십 계에 있는 모든 일들을 마음을 기울이면 알 수 있는 능력, 그래서 그걸 뭐라고 하냐면 일체종지라고 그렇게 해요. 부처님은 이제 그런 일체종지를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신통, 신통지, 걸림없는 신통지, 이거는 사사무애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사와 사가 걸림이 없이, 그러니까 지금 내가 양쪽의 세계를 경험하는데 지옥의 세계하고 그 다음에 무색계의 세계를 한 몸으로 동시에 경험하는 거야. 근데 이것은 동시에 경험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동시에 있을 수 없는 지옥과 무색계를 그 두 개의 세계가 서로 이렇게 공존을 하는데 그것이 서로와 서로의 세계에게 어떤 영향을 주지 않고 동시에 존재할 수 있게 만드는 것, 이거는 이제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그런 사사무의 세계죠. 자, 이런 여섯 가지의 신통력이 아, 있다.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이러한 신통력을 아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부처님께서 이런 여섯 가지의 그 신통력이 있다. 어, 그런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할까요? 중요하지 않을까요?
중요합니다.
왜 중요해요?
그냥 신심이 있습니다.
그래야 위대함이 보면은 뭐 나하고 뭐 별 차이가 없네라고 하면은 그렇게 귀하고 싶은 마음이 안 생기잖아요. 이제 이런 이제 초기 경전에서는 뻥이 조금 적고 사실에 입각해서 부처님의 능력에 대해서 얘기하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어 굉장히 논리성 있게 설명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신뢰가 가기 시작하면 흔들리지 않는 이제 그런 신뢰가 이제 생기게 되죠. 그래서 부처님이 그 가지고 있는 그 신통력과 그 다음에 여래가 가지고 있는 <clears throat> 열 가지 능력이, 열 가지의 어, 덕이 있어요. 근데 우리 대승에서는 그걸 뭐라고 얘기하죠? 여래 십호라고 하죠. 십호라고 하면은 조금 뭐라고 할까, 거시기한 느낌이 들어요. 열의 십덕이라. 열에 이게 열 가지 이름이 있다는 거고 열 가지 덕이 있다는 거하고 차이가 있어요, 없어요? 요 차이가 있죠. 열의 십덕이라. 열의 열 가지 덕이에요. 그래서 <laughs> 이름이 좀 그런데. <laughs> 어, 그래서 이거를 이제 빨리 하라면 이띠피소 바가바 아라하 삼마 삼부타서 하고 위짜짜라나 삼빤노 수가또 로카비드 아누따라 뿌리소담마사라띠 하고 사따 대바 마누사남 붓도 파가바. 지금 얘가 이게 칠판에 짚어졌는데 보았나요? 그래서 이띠 뭐라고 말해진다. 앞비 어, 어떻게? 소 그는 바가반 세존이시고 그 다음에 아라한 아라한이시고 그 다음에 삼마 삼부도 비자 짜라노 삼빤노 하면은 명행저이고 그리고 로카비도 어, 그러면 그건 세간해고 아누따로 무상사고 무리사 담마사라띠 조어장부, 아니 뿌리사 담마 사라띠가 아, 조어장부 맞아요. 사따 데바 마누사남. 사따 스승인데 데바 신과 마누사 인간의 스승이고 또, 또 깨달으셨고 바가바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분이다. 자, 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자세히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자, 그 나머지의 그 페이지 요거 전부 다 여러분들 받으셨죠? 아, 그것을 한번 잘 읽어보시고 어, 다음 시간에 삼십칠 조도품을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